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어는 무진 채널 운영하고 있는 헤어 디자이너 무진입니다. 어, 제가 예전에 히피펌 음, 스타일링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어요. 고객님들께서 그거를 많이 보고 좀 오시더라고요. 스타일링 방법은 이전이랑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근데 조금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 우리 헤어 디자이너들이 살롱에서 제품 추천을 할 때가 간혹 있을 거예요. 근데 예전 같은 경우에는 뭐 제, 저도 듣기로 많이 들었지만 뭐 불필요한데 이걸 권해서 사게끔 유도를 한다든지, 뭐랄까 강매 같은 느낌이 들어서 조금 거부감이 든다든지 하는 경우가 좀 있었을 거예요. 근데 디자이너들이 요즘에는 정말로 필요에 의한 제품을 많이 추천을 하기 때문에, 쉽게 생각하면은 우리가 병원을 가서 처방을 받으면 어, 그 의사 선생님의 말씀은 잘 듣잖아요. 근데 요즘 우리 헤어 디자이너들이 제품 추천이라든지 제안을 하게 되면은 아직까지도 거부감이 좀 있고 불신하게 되는 경향이 있단 말이죠. 이거는 디자이너들이 좀 더 신뢰를 제공함으로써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은 합니다. 어, 이게 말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거두절미하고 이제 스타일링 영상 바로 시작해 볼게요. 방금 씻고 나왔고요. 씻고 나온 그 상태 그대로입니다. 제가 한 약 한 달 전에 히피펌을 열 펌으로 진행을 한 상태이고요. 네, 오늘 사용하게 될 제품입니다. 보시면은 아큼두사의 폴리시 오일이라고 하는데요. 이 폴리시 오일이 뭐냐면, 우선 그 폴리시라는 단어 자체의 의미는 광택을 주다, 뭐 광, 광택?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말 그대로 이제 작년부터 좀 핫하게 스타일링인 wet 스타일링, 네, 그런 스타일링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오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 말씀드린 이 폴리시 오일, 그리고 액상형 스프레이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드라이기 해서 이제 스타일링 시작해 볼게요. 우선 머리를 말릴 건데 어, 전체 다 말리지 말고 두피 위주로 말려주셔야 돼요. 여기서 또 하나의 팁이 뭐냐면, 우리 머리 말린답시고 막 이렇게 막 빗으면서 말리면은 컬이 하나도 안 남아있겠죠? 근데 여기서 두피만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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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뿌리에다가 볼륨을 위한 바람을 넣어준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식으로 컬을 잡듯이 만들어줘야 돼요. 그리고 저같이 이제 가르마 스타일의 히피를 하시는 분이라면 모류를 전체를 앞으로 쏟았다가 뒤로 말려주시는 게 볼륨 세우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됩니다.
컬을 조금 잡아주듯이 말려주시는 게 포인트가 돼요. 뒷머리도 마찬가지. 아, 그리고 저는 뒤통수가 원래 좀 플랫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통수에도 바람을 역방향으로, 위쪽으로, 역방향으로 바람을 많이 넣어 주셔야 돼요. 이해가 되셨을까요? 네. 그리고 뿌리부터의 볼륨을 원하시면은 뿌리를 잡고 밀어주세요. 밀고 거기다 드라이기열을 쐬줍니다. 잡고 밀고, 그리고 식히는 시간이 꼭 필요해요. 한 삼 초. 그러면 이렇게 살아나는 게 보이시죠? 네, 보면은 뿌리부터 살아나는 컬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앞머리 거지같이 이렇게 또 쭉쭉 뽑고 다니면은 스타일링한 맛이 안 나잖아요. 자, 이거는 펌을 했든 아니면은 우리가 일반적인 가르마를 하든 똑같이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앞머리를 잡아주시고요. 얘를 밀면서 원하는 위치에 바람을 줍니다. 해볼게요. 잡고 밀면서 열 주고 식혀주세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면은 짠! 이렇게 볼륨이 살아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반대쪽도 하나, 둘, 셋. 짠! 하면은 아까 플랫했던 그 미역 같은 머리가 좀 더 스타일리시하게 표현이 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귀를 덮는 기장인 우리 장발 남자분들은 두 가지가 가능한데, 지금 이 상태로 스타일링 오일 발라서 마무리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귀를 좀 꽂아서 러프한 느낌의 이제 스타일링도 가능하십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서 이제 구렛나루가 좀 길어 있을 거예요. 구렛나루 양 조절하는 것도 좀 중요한데, 이렇게 있으면 우리 뭐 엘비스 프레슬리 마냥 이렇게 귀 막 김 같고 좀 약간 촌스러울 수 있잖아요, 남자분들한테는. 얘를 일단 다 넘겨놓은 다음에 내가 원하는 양만큼 조금씩 뽑아주세요. 뽑아서. 그리고 뒤에 꽂혀있는 이 윗머리들도 조금씩 가져와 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그러면 약간 이제 남자분들도 귀를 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감성 넘치는 그런 히피 스타일링이 가능해요. 저는 귀를 빼서, 그러니까 머리를 다 빼서 스타일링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수분감이 조금 남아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전 전체 다 말리지 않거든요. 모발에 수분감을 최소 오십 퍼센트는 남겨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이 오일 꼭 사용해주시면 우리가 인스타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감성적인 컬 그 모양이나 느낌을 그대로 가져갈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한, 한 펌프에서 한 펌프 반, 그리고 좀 많이 적시고 싶으면 두 펌프 정도 사용하거든요. 이렇게 지금 이게 한 펌프예요. 보이실까요? 오우. 그래서 손에 골고루 묻혀주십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폴리시한 느낌이 들어요. 이 상태 그대로 두피 제외한 나머지 머리를 발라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아까 전에 머리 말리는 것처럼 쪼물쪼물 쪼물쪼물. 그러고 살짝 남은 양, 아까보다 좀 광택감이 덜하죠? 남은 양으로 앞머리를 만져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네, 절대 뭔가 바른다고 막 쭉쭉 당기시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매우 촉촉한 컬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의해야 될 게, 우리가 이쪽 머리는 신경을 쓰는데 이쪽 뒤쪽 머리를 신경 안 쓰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가 여기에 수분감을 남기고 나갔다고 한들 어쨌든 증발하면서 건조해진단 말이죠. 그러면은 위랑 아래랑 좀 따로 노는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 마무리할 때 끝쪽 머리도 신경 써서 잘 발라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가르마가 좀 신경 쓰인다, 좀 비어 보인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지그재그로 타서 반갈 하시면 조금 커버가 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제 이 컬감이 좀 마음에 든다, 오늘 하루 이렇게 보내고 싶다 하시면은 이 액상형 스프레이 가지고 뿌려줍니다. 남자 히피펌 스타일링 끝이에요. 진짜 이거 빠르게 하면은 아침 시간에 한 오 분 내지 십 분 내로 그냥 나갈 수 있어요. 네. 그러고 이런 모양 하루 종일 유지가 가능하고요. 네, 제 고객님들은 다 아실 거예요. 저는 하루 종일 그냥 촉촉한 상태로 집에 갈 때까지 다시 한 번 더 안 발라요. 저는 요거 한 번 바르고 하루 끝입니다. 다 넘겼을 때는 이렇게 다 같이 넘어가면 한석봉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한 가닥씩 감성머리를 이쪽 헤어라인 가까운 머리를 끄집어내서 이렇게 보이세요? 이렇게 감성머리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만들어주고 나머지를 뒤로 넘기고.
하면은 조금 덜 심심하고 덜 단정한 이제 넘기는 남자 장발 스타일이 가능하고요. 하고 제일 중요한 거, 마지막에 좀 빼주세요. 이렇게 남자는 스퀘어가 생명입니다. 이건 펌에서도 예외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평소에 이제 즐겨하는 스타일. 펌한 지 한 달 된 머리도 이 아큼두 폴리시 오일로 스타일링 하면은 이렇게 계속해서 탱글, 탱글탱글한 이런 컬감을 유지할 수가 있답니다. 어떻게 제 오늘 스타일링 설명이 조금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히피펌 시술을 받고 나면은 꼭 스타일링 오일 종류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오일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오일은 이런 히피 스타일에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 어, 또 다른 이제 다른 펌 스타일, 뭐 섀도우 펌이라든지 엣지 펌이 될 수도 있고 그런 다양한 컬이 들어간 스타일에서 컬감을 조금 더 표현해주는 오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비단 히피펌만 아니라 이제 모든 펌 아니면 혹은 이제 일반적인 생머리에도 사용할 수 있는 오일이기 때문에 범용성은 굉장히 뛰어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탱글탱글한 히피펌 즐기시길 바랄게요. 그럼 안녕.